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h, rambut aku jelek.
뭔가 항상 그렇게 얘기해.
Ah. <laughs>
<laughs> 아, 이뻐 이뻐.
Bisa.
자, 우리 지금 여기 신길 station이에요.
Hmm. Ah.
신길역. 우리 여기 왜 왔어요?
Hmm. Mau makan 신길동 짬뽕.
신길동 짬뽕.
네, 맞습니다.
매운 짬뽕. <laughs> 힘들어.
힘들어.
<laughs> 힘들어.
아, 진짜 힘들어요.
아, 운동 열심히 해야겠다, 뭐. 네, 여기 신길동 매운 짬뽕 저번에 실패했었는데 휴무여가지고 이번에 진짜 확인 제대로 하고 왔습니다. 자, 여보, 여기 기억나?
Masih dong.
아, 진짜? 아직 기억나?
Yes.
우리 저번에 여기 왔었다가 gagal, 어, 실패했잖아.
Nah, kemarin gagal, betul sekali.
어, 그래서 아, 되게 좀, 아, 너무 아쉬웠었는데 드디어 사 개월 만에 한국에 다시 와서 신길동 매운 짬뽕을 먹어볼 수 있는 기회가 왔네.
Nah, ya, ya. 맞습니다.
<laughs> 근데 신길동 매운 짬뽕 진짜 많이 맵대.
어, 진짜요?
어, 많이 맵대. 괜찮겠어?
아, 근데 나는 몰라요.
어. <laughs>
Walaupun aku suka pedas, tapi kan aku nggak tahu nih kan.
어.
Aku bilang ah pasti aku kuat. Nggak, nggak juga, aku nggak bisa bilang kayak gitu.
어, iya dong, iya dong.
Jadi aku bak kalau misalnya aku pedas, aku bakal bilang kalau itu pedas.
어. 어, 어, 맞아.
Jadi, iyalah.
진짜 매우면은 맵다고 얘기해도 돼.
네.
어, 근데 솔직히 진짜 만약에, 만약에 안 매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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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Misalkan nggak, nggak pedas.
아, 아,
Ya nggak apa-apa, bilang aja, oh, nggak pedas gitu. 괜찮아. 어, 어, 괜히 그냥 겸손, 겸손한다 해서 아, 좀 맵네 이렇게 얘기할 필요 없고, 진짜 안 매우면 안 맵다 얘기해야 돼.
음, 괜찮아, 괜찮아. 진짜, 진짜. 네,
있는 그대로 그냥 어, 얘기하면 돼. 왜냐면은 예전부터 구독자분들이 신길동 매운 짬뽕 <laughs> 뿌뜨리 꼭 한번 먹어보라고 계속 말씀해 주시는 거야.
네, 네. 아, 궁금해요. 아, 궁금해요.
궁금해요? <laughs> 건너가자. 아, 지금 또 그리고 지금 영하 이 도예요. Minus dua.
영, 네, 맞습니다. 에? Emang iya?
와, 어, minus dua.
진짜?
어, 영하 이 도야 지금.
음,
와, 근데 추위 잘 견디네.
black, black.
Masih tahan ya? 와, masih tahan dinginnya.
Ayang, all black.
All black, all black. 다 검정색. <laughs> 저로 가자, 저로 가자.
여기, 여기, 여기. 네.
와.
어디 있지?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여기?
어, 어. 어우, 춥다, 추워, 추워, 추워.
<laughs>
여보, 안 추워?
아, 추워요.
추워?
근데 좋아요.
어. 좋아요. <laughs> 추운데 좋아.
아, 아,
<laughs> 역시, 겨울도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뿌뜨리랑. 제 아내랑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겨울도.
진짜. Wah, karena ini karena ini kan pertama kali merasakan cuaca dingin ya.
한국이 잘 맞네. 어, 어, 어.
Apalagi tadi malam juga ada turun salju.
어.
근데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와. 아니, 진짜 추위를 잘 견디더라고요, 뿌뜨리가. 처음인데. 오히려 저가 추위를 타죠.
Nggak merasa kapok sih sebenarnya.
<laughs> 와, 오케이, berarti cocok ya.
Ya, syukurlah.
어, 그러면 잘, 잘 맞는다는 소리지.
Udah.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거의 다 왔어.
Ayo.
Hampir sampai.
Apakah?
지금 이게 토요일이거든요, 지금. 오늘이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아, 좀 빨리 간다고 하더라고요. 한 여섯 시 정도 다 나길래 그래 빨리 왔습니다. 신길동 짬뽕. 어우, 제발. 사람 안 많았으면 좋겠다. 네. 나중에.
Tapi emang bakal pengen minum juga sih.
어, 나중에 요거, 주시클 요거 마셔야 돼.
Haus. 네.
Biar nggak terlalu pedas. 어.
Ya, ini apa?
너무 안 매우려면 우유. 아, 우유.
우유 uh, original.
우유 오리지널.
Ah,
Susu putih. 어. 또 우유나 주시클 요걸 마셔. 너무 매운 사람은 너무 매워가지고.
ah.
<laughs> 어, 우리 마셔보자.
괜찮아, 괜찮아. 네, kita coba.
음, 이렇게 고춧가루도 파네. Jual ini 고춧가루 juga ya. 매운 고춧가루를 파네. 파네. 와. 아, 여기 사람 진짜 많이 온다. 어휴. 여기 유튜브도 있네. 맵하니? 와, 유튜브도 있구나, 여기. 어떻게?
이거 맛있게 매운데, 어, 그래도
네.
아, 아, 진짜요?
신라면보다는 훨씬 더 매워요. 네. 매운 거 아예 못 드시면 이거 드시면은 이것도 속은 아플 수 있어요.
어, 아, 아, 좀 매운 거 좀 먹을 수 있긴 한데, 그러면, 예.
근데 그러면 이거 하나 시키시고, 이거는 도저히 매워서 못 드실 것 같아.
네. 아, 예, 저는, 예, 어떻게, 사장님.
매운 국물은 이거는 맛을 보여드릴게요.
어.
국물 보실 거잖아.
아, 예.
그러니까 이거는 매운 국물을 맛배기로 한 컵을 드릴게요.
아, 네네네.
만약에 이거를 시켰는데 덜 맵다 그러면 이걸 좀 더 넣으시면 맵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 차돌로 하나 드릴까요?
예, 저는, 저는 차돌로, 예.
차돌로 하나 드리고 언니는 어떤 걸로? 안 매운 게 백짬뽕, 우동, 짜장이에요.
아, 아, 매운 거 잘 먹는 편인데, 예.
근데 너무 매우면 이게 속이 먹을수록 아프거든.
아, 진짜요?
어, 실신하시는 분도 있어. 쓰러지는 분도 있어.
아, 내가 pingsan katanya.
너, 너무 아파서.
Ada sampai pingsan katanya.
국물, 매운 국물 한 컵 드리잖아요.
네.
이게 드신데 드셔보시고 하는 게, 이거 우선 드셔서 이게 별로 맵지 않다 그러면 이거 한 컵 넣어가면서 드시면 되니까.
네.
근데 이거는 먼저 시키다가 너무 속이 아프면은 아예 못 먹어요.
아, 아, 아.
아무것도 못 먹어요.
어떻게, gimana?
언니 매운 거 잘 먹어요? 언니 먹고 싶으시면, 근데 도전해보시려면 그냥 시키셔도 돼요.
예, 지금 한번 도전해보려고 하는 건데. 근데 드신 분도 있긴 있죠?
그, 있죠?
있긴 있어요?
어, 그러면은 한번 드셔보세요.
어.
그러면 하나하나 시키세요.
예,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궁금해요.
어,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드릴게요.
네.
예.
그래서 우선 해보고, 쿨피스는 선불.
아, 그리고 그 쿨피스? 선물. 아, 예.
음, 그거 선불. 그러면 이게 두 개 드릴게요.
예.
네. 네.
어우, 여기 뭐, 차돌도 매워. 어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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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ng aku pesan aja pedas katanya dia. 어우.
Jadi kalau misalnya benar-benar pedas, Aku mungkin gak bakal habisin sih.
예, 괜찮아, 괜찮아.
<laughs> Iya, karena kan karena kan ini pengen coba aja.
괜찮아. 무리하지 마. 어. 맞아, 맞아, 맞아.
Pengen coba mah nggak apa-apa ya.
어, 아, 절대, 절대 억지로 먹지 마. 매우면은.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거 들었겠지만 실신하신 분도 있대요. 그래서 이 쿨피스 요거, 아, 주시쿨 요거랑 이제 것들이는 우유를 벌써 마셨네. <laughs> 아니, 이렇게 막 쓰러지시는 분도 있다고 하니까 어, 겁이 나네, 막 갑자기.
Oke. Cas. Sampai
어, 거기 뭐야.
Ya ini kayaknya bukan susu deh.
Ini bukan susu ini.
Oh, susu.
Ini kayak peach juice gitu.
Oke.
Jus gitu.
Maaf <laughs> sayang aku cobain mulu. Aku udah lapar banget soalnya.
<laughs>
Kayaknya porsinya banyak juga ya.
어, 크네. 매운 거, 예.
Oh.
와. 우와, 이거 보인다.
Kalau baunya, baunya gimana ya?
어때? 네. 네. 이거 때가 왔다. 차, 차돌. 차돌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 차돌은 이렇게 생겼고, 오, 되게 크다.
Buset, gede banget.
큼직하네. 어휴, 난 냄새만 맡았는데, 잠깐만. 냄새만 좀 맡아볼게.
No.
냄새는 안 매운데? 어.
Dia mau challenge juga kayaknya terakhir aku.
어,
Sama yang di sebelah kamu juga.
머리. <laughs> 진짜.
Aku yang deg-degan ya.
어, 뭐, 내가 긴장이 된다. <coughs>
Aku mau cobain kamu apa aku?
아, 난, 난, 난 이거 먼저. 이니 들고.
Enggak, aku mau cobain punya kamu.
어, 이니 들고, 이니 들고. 어, 내 거 먼저 먹어. 아니, 아니, 많이, 많이, 많이. 어, 괜찮아. 어때?
Kayaknya menurut kamu, bagi kamu agak pedes.
자기는 어때?
Ya lumayan lah, bisa.
어, lumayan. 어, bisa, tapi bisa. 어. 와, 씨.
Oh, ya ya ya.
어때?
Ada pedesnya. Jadi jadi gini, pedesnya itu bener bubuk-bubuk sampai air liur aku keluar.
우와.
Karena ngiler pedasnya.
이거, 아,
Jadi bubuknya itu kayak dituangin banyak banget gitu.
어, 그게 잠깐만요.
Bubuk bubuk cabenya ya.
어, 진짜.
Karena rasanya bukan rasa kayak ke cabe, tapi kayak bubuk cabenya terlalu banyak gitu.
어, beneran nggak usah ini ya.
Paham gak sih? Iya.
Terpaksa ya. 괜찮겠어? 괜찮아? 아예.
Samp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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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gukan aku.
어, 어, 매워, 매워서 그래, 이거. <coughs> 와.
Hah? <laughs>
아니, 차돌도 매운데? 어, 씨.
아, 근데 맵다. 아, 근데 비싸, 비싸. 근데 먹을 수 있어, 괜찮아. 나도 이제 여보랑 자주 있으니까 지내, 지내다 보니까 이제 매운 게 이제 먹을 수 있어, 나도.
Hmm. Hmm.
이 정도 먹을 수 있어.
Hmm.
처음에는 좀 매운데 이 정도는 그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Ya, tapi ada pedasnya sih, pedas.
그래?
Mm, tapi aku bisa makan. Maksudnya, 전혀 괜찮아요. 네.
진짜 괜찮아?
Nah, 괜찮아요.
<laughs> 와, 대단하다 진짜. 이렇게 사장님이 걱정돼서 물어봐 주실 정도면은 진짜 매운 거거든요. 와. 아, 근데 진짜 그냥 jangan takut ya.
Halo, halo.
어, sebisanya aja. 오케이?
Tahu sayang, nggak mungkin aku menyiksa diriku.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제 아내 아프면 안 되죠. 씨, 아프면 안 돼. 아프면 안 돼. 잠깐만. 내가 이거 한 번만 딱 국물을 마셔볼게.
Boleh.
나도 알아봐야지. 마셔봐야지.
Tapi dikit aja ya kamu.
어. 자, 조금만.
Hmm, ah, udah, udah. Kurangnya. Hmm.
이 정도. 쬐끔만. 진짜 쬐끔, 완전 쬐끔. 한번 마셔볼게요.
안 매워요? 리액션 너무 안 매운 것 같은데?
어, 난 안 되겠다. 난 안 되겠다. 예, 안 되겠다.
Hmm.
빨리, 빨리, 빨리 주실 거, 주실 거. 어, 빨리, 빨리. 난, 난, 난 절대 못 마신다. 난 절대. 절대. Nggak akan pernah makan ini aku.
어떻게 맛이 매운 맛있지?
아, 저는 진짜 못 먹어. 와, 얘, 이거는, 이 매운맛이 아닌데, 이거? 뭐, 뭐라 해야 되지? 이거 그냥 아픈, 아픈 맛인데, 이거?
아, 있네.
싹게. 차돌짬뽕은 이 맛이, 맛있는 맛이 있는데, 요거는, 요거는, 어, 그냥 아픈 맛이야. <laughs> 혀가 아파, 그냥. 벌써 땀나. Udah keringat.
Oh ya?
Udah keringat aku. 와.
Aku pedas pasti ada pedas. Pedas. Aku bilang aku pedas, tapi bisa, bisa makan.
pedas, bisa, 어, 어우.
Mm-mm.
대박, 대박, 대박.
Sebenarnya walaupun ya nggak pedas juga, aku nggak bakal mau habisin juga karena aku mau jajan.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중요한 거는, 뿌뜨리가 땀 한 방울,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맵다고 헥헥대고, 막 맵다고 막 이런 불평 없이 그냥 먹을 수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다 비울 수는 없고, 입은 안 맵더라도 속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예, 제 아내 보호 차원에서 절대 다 먹지 말라고 할 겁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Nanti kita jajan yang lain.
Hmm.
어, 난 땀 뻘뻘 내 지금. 와.
Apa kulitnya?
음. 조심해요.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까지 먹어본 한국 매운 음식 중에서 뭐가 제일 매운 것 같아?
Kayaknya ini deh.
와, 역시, 역시, 역시. 역시, 어. 눈물 나. <laughs> 야, 눈물, 눈물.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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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스톱, 스톱, 스톱. 그만, 그만 먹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Bentar dong, bentar.
스톱, 스톱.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야, kita bagi pun. Bagi aja. 와, 씨. 와, 눈물, 눈물, kamu. Air matanya keluar. 눈물이 나네. 와. 와, 이거는 barusan yang di samping juga bilang air matanya keluar katanya.
Tapi kalaupun aku pedas, tapi aku nggak sampai gitu, nggak juga.
어. 아, ya, nggak sampai gitu ya. 근데 눈물이 나와. <laughs> Tapi air matanya keluar ya.
Ya,
Wah, berarti ini benar-benar emang kamu aku ya, berarti ngaku ya.
ya.
Ini pedas banget. Wah.
Paling aku ambil ininya sih, kerangnya doang.
Oh ya, itu aja, itu aja.
Sayang.
Itu aja. Oh, kerang aja, kerang aja. Wah.
Lucu banget deh dengerin yang di sebelah.
<laughs> Dia ngomong apa?
Pedesan.
Hmm.
Bahaya nih yang kayak gini nih.
어휴, 막, 이 껍질이 깨져 있네요. 위험하네.
Serpih-serpihannya.
음, 음.
Hati-hati ya.
음, 음.
Masih bisa kok, enak.
어, 난, 난 안 돼. 근데 이거를 다 진짜 완뽕 다 드신 분이 있을까요? 이 매운 이거를. 와, 대단하시네. Kalau ada yang benar-benar habisin semua sampai keluar, wah itu luar biasa ya. Hebat ya itu.
Ya, walaupun aku kuat cabai juga, tapi ya tetap pasti ada batasnya juga lah.
<laughs> 어, iyalah.
Nggak mungkin yang
예.
ya nggak mungkin yang nggak pedes gitu.
어, 음, 음.
Gimana sih ngomongnya? Itulah.
네, 전혀 조작 없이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 매운, 매웠다고 말하는 거죠, 당연히. Aduh, semuanya batuk-batuk, aduh heboh, eh.
Jatuh.
Semuanya heboh sekarang. <laughs> Emang itu enak tapi.
Enak sih sebenarnya, enak.
Enak.
Hmm.
어, 맛있다고?
Iya.
맛있는 맛이, 맛을 느낄 수가 있는 게 대단하다, 진짜. 와. 저는 진짜 그냥 혀가 바로 아파가지고 그냥 맛있다는 맛을 못 느끼겠는데, 이거. 어. 지금 제가 먹고 있는 차돌짬뽕은 맛있는 맛이 있어요. 맵긴 한데, 근데 요거는, 와. 아, 근데 어쨌든, 진짜, respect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Respect.
Sampai dia meler-meler yang
Yang, yang, <clears throat> yang di sebelah bilang sampai bilang wah sadis banget ini katanya. Rasanya sadis kan.
Oh ya,
<laughs> Rasanya sadis. Keterlaluan ini katanya. Hmm.
ah, banget.
Kalau habisin kuah bakal muntah katanya.
Oh ya, siapa?
Oh, kayaknya mau muntah katanya dia. Itu cowoknya.
Katanya dia.
Oh.
Oh ya,
<laughs>
mantap. Tapi enak sih sebenarnya.
아 진짜? 맛있다고? 와.
Cuman ya emang pedes.
와 나는 나는 맛없어.
Pedes banget emang.
나는 <laughs> 나는 맛없어 이거. 아, 단무지가 있었네요. 아,
Suka banget.
ada minyak kayak gini.
Aku nggak habisin.
어,
Enak sebenarnya enak.
어, 어.
Pedes banget juga. Tapi kan karena aku udah lumayan mengurangi sambal juga sekarang.
Oh iya iya benar benar.
Karena buat kesehatan juga.
Buat kesehatannya. 어,
Ya aku harus mendengarkan kata eh, orang yang lebih tua.
oh iya.
<laughs> Ya walaupun sekarang nggak kenapa-napa, tapi pasti takutnya kenapa-napa gitu. Ya walaupun suka pedes, tapi sekarang pun lumayan aku jarangin cabe kan sekarang mementingkan kesehatan.
Iya iya. Iya. 어. 음.
Masih muda harus menjaga kesehatan dengan baik.
Betul betul.
Kenapa aku bisa kepedesan juga? Biasanya ada juga loh yang kayak gini. Kita yang udah lumayan jarangin pedes, pas makan cabe pasti jadi ngerasa pedes.
음.
Pasti. Tapi kalau misalnya sering banget makan cabe, eh, sambal yang pedes-pedes segala macem, nah pasti ngerasain nggak ngerasain pedes kan?
음. 아 맞네. 맞네 맞네. 어. 어.
Nah tapi kalau misalnya aku udah ngurangin, aku udah lumayan berapa bulan yang ngurangin, udah beberapa bulan ngurangin, makanya aku juga ngerasa pedes ya pasti pedes gitu loh.
오 맞아 맞아 맞아. 음.
Tadi kemarin kita udah sampai di sini juga aku kurangin cabai juga kan, memang nggak ada cabai juga kan, gitu.
음. 음.
Makanya itu membantu aku buat mengurangi aku makan sambal juga sebenarnya.
아 그래서 이제는 매운 거 먹으면은 이제 매운 거구나 이제.
Iya. Nah,
맞아. 잘 됐네. 맞네 맞아.
makanya pas aku makan yang pedes kayak gini pasti ngerasa pedes banget menurutku pasti.
어. 어, 예, 예, 야, 야. 와,
Tapi ya pasti ini pedes sih enak.
enak ya.
Cap jempol.
Sampai nangis tadi. <laughs>
<laughs> Iya, betul. Padahal kan yang di ujung dakbal kan pedes banget nggak sih?
어, 나, 나 못 먹어, 나는.
Nggak tahu sih aku.
Pedas banget. Tapi kalau itu enggak ya?
Hmm,
Sama sekali enggak pedas ya?
hmm, kebiasa aja sih pedes, tapi nggak nggak.
Oh, tapi biasa aja ya. Enggak kayak gini ya.
Nah, karena kemarin aku nggak pernah ngurangin cabe, aku nggak pernah ngurangin sambel aku gitu loh kalau makan.
맞아, 맞아. Berarti kalau sekarang makan 우정 닭발, berarti bisa aja ya. Bisa pedas ya, kepedasannya.
Bisa pedes, bisa jadi, bisa jadi.
Bisa jadi ya. 아, 예.
Nggak, nggak sakit perut?
아니요, 괜찮아요.
오, 아, 근데, 예, 근데 다 먹지 못하겠대요.
괜찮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예,
국물은 먹지 마라.
네, 알겠습니다.
jangan jangan habisin kuahnya katanya.
네.
Soalnya mungkin yang punya kayaknya.
음,
Ide marketingnya bagus deh.
음.
Pada mau challenge kan?
Iya.
Bukannya beneran mau menikmati, beneran mau apa ya, makan gitu.
Betul, betul. Betul.
Challenge. Pada ke sini buat challenge.
Iya, bener.
Bagus juga ya.
네, 이만 사천 원이요.
예.
맛있게 드셨어요? 괜찮았어요?
아,
아.
다는 못 먹, 못 먹네요.
괜찮습니다.
왜요?
네.
맵다니까요.
<laughs> 예, 어우, 장난이 아닌 것 같아, 진짜.
어, 많이 맵다니까요.
어. <laughs> 저거 다 먹은, 사- 다 먹은 분은 진짜 대단하신데?
어, 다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와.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 씨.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 요, 요걸로 만든 거예요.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거는 요리할 때 드시는 거고, 이거, 이거는 좀 덜 매운 거예요.
아, 저 근데 매운 짬뽕이 고춧가루로만 만든 거예요? 아니면, 아, 아, 진짜요?
아니, 아니, 아니. 인도 땡초. 청양고추 백 배짜리.
어휴. 아, 어쨌든, 여보. 아우, 괜찮아?
네.
배 괜찮아? 배 안 아파요?
근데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 그럼 됐어, 그럼 됐어. 배 안, 어.
Karena kan emang aku nggak makannya banyak kan.
어, 배 안 아프면 됐어.
Hmm.
배 안 아프면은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Tapi wah sih kayaknya keren banget, dan memang kayaknya tempat itu tuh bukan memang buat makan yang benar-benar menikmati lah, memang challenge buat pasangan, terus misalnya buat teman-teman juga gitu loh.
어. 야. 어.
Bukan yang benar-benar harus makan di situ yang menikmati banget gitu.
맞아, 맞아. Di permintaan subscribe, subscriber, bapak-bapak.
Ya, akhirnya tercapai sudah.
Sudah, sudah senang?
Sudah senang. <laughs> Ya, tapi memang <laughs> tapi emang aku harus mengurangi sambal sih.
<laughs> Sudah senang? Lihat putri nangis. <laughs> 맞아, 맞아. 어.
Emang nggak boleh cabe, banyak cabe juga, karena memang harus lebih menjaga kesehatan.
어. 어.
Dan sekarang memang aku banyak belajarnya kayak harus banyak sedikit uh, mengurangi makanan-makanan gorengan segala macam, karena memang buat kedepannya nanti misalnya mau beraktivitas atau apa tuh lebih nyaman gitu.
응. 맞아, 맞아. 어쨌든 자기야, 오늘 수고했어요.
네, oke.
신길동 매운 짬뽕 먹느라 수고했어요.
네, 진짜. 네, sampai di sini aja video kita hari ini.
네.
Karena sudah menikmati 신길동 짬뽕 yang <laughs> sangat pedas menurut aku. Sampai ketemu di video selanjutnya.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